예, 나를 찾는 대학이라는 캐치프레이즈를 우리 학교가 걸고 있는데요. 예, 여기서 나를 찾는다는 뜻은 나의 진정한 적성이 뭔지, 내가 잘할 수 있는 강점이 뭔지, 또 내가 사회에 나가서 남들보다 좀 더 사회에 공헌할 수 있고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게 뭔지를 찾는다는 그런 뜻으로 사용되고 있는데요. 우리가 직접 부딪혀서 일을 해보거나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을 직접 해봐야만 진정으로 내가 잘하는지 못하는지를 제대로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. 특히 학교에서는 배울 수 없는 현장에서 느끼는 직장 내에 계시는 상사분들, 또 동료분들, 이런 분들과의 관계, 그리고 학교에서 이론으로 배웠던 내용을 실제 현장에서 어떻게 적용하는지 그 적용에 대한 방법 같은 것들을 현장 실습을 통해서 체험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향후 사회생활을 하는데 현장 실습이 정말로 큰 도움이 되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.